네, 안녕하세요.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laughs> 네, 역사와 전통의 기전 지에스칼텍스배가 스물여섯 번째 시즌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지에스칼텍스배 프로기전의 본선 대진 추첨을 시작할 텐데요. 오늘 추첨 진행을 맡은 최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끼리 박수 치면 되는 거야.
네.
네.
<laughs>
<laughs>
<laughs> 네, 올해도 다행히 좀 진행을 맡게 된 좀 바둑캐스터 이지연입니다.
다행히.
다행히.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지금 해설을 맡고 있는 김영환 구단인데요. 올해는 좀 중급자들 위주로 좀 해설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올해 처음 어, 지에스칼텍스배 해설을 맡게 된 송태곤 구단입니다. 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달라 보이세요.
아, 오늘 좀 이미지 변신을.
네. <laughs>
<laughs> 뭔가, 뭔가 좀 이제 지적해 보이려고요.
네. 알도 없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잘 어울리세요.
네. 자, 얼마나 지적일지.
네.
자, 지에스칼텍스배가 구십오 년에 출범을 했으니까 벌써 이제 사반세기 동안 진행이 됐는데 또 국내 최대 규모이기도 해요.
그렇습니다.
네.
어, 올해도 역시 이제 목요일, 금요일 오후 한 시마다 찾아뵙게 되는데 사실 이 추첨 방식을 저희도 지금에 와서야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음. 네.
참 색다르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뭐 얘기를 많이 하는 것보다 어떤 선수가 또 어떤 선수랑 맞붙게 될지 궁금하실 테니까 빨리 추첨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즌도 뭐 예년과 달라진 점은 없고요. 어, 전기 사 강 시드를 받은 네 명, 그리고 후원사 추천을 받은 한 명, 그리고 예선을 통과한 열아홉 명이 격돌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이 중에서 전기 사 강과 랭킹 상위 네 명은 부전으로 십육 강에 직행하게 되고요. 나머지 열여섯 명은 이십사 강전에 배치하게 됩니다.
네, 자, 대진표를 보시면 대진표가 나가나요? 그런데? 음, 유튜브를 처음 해봐가지고.
네, 대진표를
<laughs> 네, 전기 사 강 네 명, 그리고 랭킹 상위 네 명, 총 여덟 명이 이월 랭킹 순으로 사전에 분산 배치가 됐고요. 이외 열여섯 명은 서열 순으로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유튜브 댓글도 보고 있는데 소리가 좀 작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어, 네.
좀 저희가 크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마이크를 좀 가까이 좀 가져와 볼까요?
아, 그런 댓글이 어디 나왔어요?
네.
아, 여기 있구나. <laughs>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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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안경을 써야 될 것 같아.
자, 대진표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앞쪽 대진표에는 전기 우승자인 신진서 구단과 이창섭 칠 단, 김지석 구단, 안성준 구단이 배치되어 있고요.
네. 네, 뒤쪽 대진인 박정환 구단, 원성진 구단, 그리고 변상일 구단, 강동윤 구단까지 사전에 저희가 배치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 자, 나머지 선수들은 이제 해설위원 두 분께서 추첨을 해주실 텐데요. 먼저 김영원 해설위원께서 자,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제가 그런데 아주 소문난 똥손인데요.
네.
<laughs>
아마 첫 번째 뽑히는 선수가 아마 저기 신진서 선수 옆에 붙지
어.
여기 이 번, 삼
않을까
<laughs>
번.
하는 좀 우려를 하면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자, 처음 추첨을 하게 될 선수는 최철한 구단입니다.
저희 네.
아,
입단순으로 하게 되는데,
네.
최철한 구단에게 원망을 좀 들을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미리 좀 대신 사과를 드리겠고요.
이번 시즌 최연장 본선 선수라고 하는데, 과연
어,
아, 피해갔어요.
자, 카메라를 향해서
일단 그 카메라, 네.
어,
보여주실까요?
근데 칠 번이면은, 네, 아, 저기, 어, 저는 깜짝 놀랐는데, 김지석 선수가 칠 번에 있었는데, 칠 번이 아니네요.
어, 네. 아니요, 여기 숫자대로.
네.
자, 일단 그러면 최철한 선수는 승리를 한다면 안성준 선수와 만나게 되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송태곤 해설위원.
자, 허영호 구단의 번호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저랑, 저랑 이제 친구인데, 어이구,
삼 년 만에 본선 무대라는데, 오! <laughs>
앞으로 보여주세요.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몇
이미 짝이
같은데요.
번인가요?
팔 번.
정해졌어요.
<laughs>
<laughs>
어.
바로 옆에 따라왔네요.
네.
최철한 허영호 선수의 승자가 이제 안성준 선수와 만나게 됩니다. 저희가 기회가 되면은 안성준 선수를 잠시 이따가 모셔서 좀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예. 뒤에서 지켜보시는 중이실 것 같은데.
네.
<laughs>
자, 다음은 백홍석 구단 차례입니다.
네, 백홍석 구단은 이번에 지에스 이 주최 측 시드를 받아서 본선에 진출한 기사입니다.
네. 네. 김영환 해설위원께서 또 오랫동안 같은 뛰, 팀으로 뛰면서 굉장히 애착이 많은 선수인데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성적이 굉장히 좋거든요.
과연
네, 어떤 선수일까요?
십사 번.
아, 아직까지 없는 쪽에 계속 지금 뽑고 있습니다.
어, 올라가면 이제 변상일 구단을 다시 또 <laughs> 만날 수가 있겠어요.
네. 자, 백홍석 구단까지 추첨을 했고 그다음 송태곤 구단이 뽑아주시죠.
네.
전영규 칠 단의 차례입니다.
항상 따라다니는데요.
어, 그러게요. 좀 섞어서
손이 좀 섞어서 해야 될
몇
뽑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것 같은데요.
번인가요?
십삼 번. 네.
어, 좀 이렇게 한번 저을까요?
제가 열심히
아, 좀 뭔가
음, 네.
섞었는데
자, 이번에는 자, 잠시만요. 한상훈 구단 차례입니다.
최근 구단으로 승단을 했는데 김용환 구단께서 뽑아주시죠.
네.
한상훈 구단은 이번에 바둑리그에서 이 퓨처스 선수로 이 지에스 칼텍스 팀 이제 우승하는데 큰 역할을 한 선수거든요.
네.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같은 팀 선수였던
자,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이면 강동윤 구단이 속한 조네요.
음, 네. 승리를 한다면 강동윤 선수와 만나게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이원도 팔 단.
이원도 좀 많이 섞어봐야겠어요. 계속 갖고 다녀가지고.
자, 이 년 만에 다시 본선에 올랐는데요.
네.
어,
몇 번인가요?
어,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신진서 구단이 있는 조인가요?
음,
<laughs>
이원도 프로가 별로 좋아하진 않겠네요.
좀 원망을 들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laughs>
자, 이어서 김세동 칠 단.
이번엔 누군가요? 김세동 칠 단.
육 년 만에 본선 무대에 돌아왔다고 해요. 각오가 남다를 것 같은데
자, 십육 번입니다. 한상훈 선수와 김세동 선수가 만나게 되겠고요. 승리를 한다면 강동윤 선수와 만나게 되겠습니다.
벌써 저쪽은 다 꽉 찼네요.
그러게요.
음.
뒤쪽으로 많이 배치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원영 팔 단.
어?
어, 어.
어,
<laughs> 어, 어.
아까 이원영, 아까 이원영 프로가 여기 있었는데 왜 직접 안 뽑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가 이거 시작하기 전에 누가 더 똥손이냐 <laughs> 얘기를 했는데 이 두 명을 뽑은 송태곤 구단이 조금 더 안 좋은 거예요, 손이.
<laughs>
저도 한상훈, 김세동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신진서 선수와 만나게 되는 이원도 이원영 선수에게 한 소리 들을 것 같고요.
네, 이원영 선수, 이원영 선수 왜 아까 자리 있었는데 직접 뽑으라고 그렇게
이름도 비슷하네요. <laughs>
네.
했는데.
<laughs> 자, 그러면
자,
이어서 나현 구단의 추첨.
네,
나현 구단은 어디로 배치가 될지.
자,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뒤쪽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어, 이제 좀 관심이 가는 쪽이 뽑히셨네요. <laughs>
<laughs> 저는
어.
아,
일단 시드로 십육 강에 직행한 것만 해도 깜짝 놀랐어요.
승리를 하게 된다면 원성진 구단과 만나게 되는군요.
그러니까요. 십육 번, 십칠 번이 아마 이소영 캐스터는 제일 궁금할 텐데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네.
그렇네요. 자, 이번에는 김진희 선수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자, 칠 점 팔 기로 본선에 오른 김진희 선수 보여주세요.
오 번,
오 번.
김지석 구단이 있는 쪽.
어, 네, 아직은 비어있는 자리네요.
자, 이어서 한승주 칠 단의 자리 김영환 구단께서 뽑아주셔야 할 텐데요.
네.
한승주 칠 단이 어느 자리 가면은 바둑이 좀 재밌을까요?
그러게요.
육 번.
어, 육 번도 재밌을
음,
육 번이요.
네, 육
것 같아요. 네.
음,
번이 네,
어, 김진희 선수.
네.
아주 툭 튀는 그런 바둑이 <laughs> 나오지 않을까.
네.
육 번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왠지.
<laughs>
십 번.
십 번이네요.
아직 상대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계속 비어있는 자리만 찾아가시네요. <laughs>
자, 이어서 설현준 육 단의 자리인데요.
어, 설현준 선수가 구 번 가도 재밌겠네요. 그런데, <laughs>
어, 십이 번.
아, 십이 번입니다.
어, 이소영 캐스터가 가장 궁금해하던
어떻게 마음에, 마음에 드시나요?
어딜 가
어떤가요?
<laughs>
<laughs> 마음에 들어할지 지금 유튜브로 아마 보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선수들도.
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직접 추첨한다고 원성진 구단에게 아침에 얘기를 하고 왔거든요.
아,
보고 있지 않을까.
나현, 설현준의 승자와 원성진 선수가 만나는데 마음에 든다고 해야 칭찬이에요?
네.
마음에 안 든다고 해야 칭찬이에요?
마음에 든다고 해야 칭찬 아닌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뭐 마음에 든다는 거는 그만큼 좀 편하다 이런 뜻이니까요.
네.
마음에 든다고 하는 것이 칭찬이죠.
그런가? <laughs> 마음에 안 든다고 해야 센 거 아닌가?
<laughs>
어, 바보 되는 것
아,
뭐 아무튼 네네네.
같아요. <laughs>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고요. 김명훈 팔 단의 자리. 자, 사 강까지 오른 적이 있는 김명훈 팔 단인데요.
어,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자, 삼 번입니다.
어, 또 비어있는 자리.
어떻게 이렇게 잘 비어있는 곳으로 잘 가세요? <laughs>
이제는 빈 데가 없네요.
이제 진짜 몇 자리 안 남았네요. 네.
박재근 선수 차례입니다.
사 번.
사 번. 네, 김명훈 선수와 박재근 선수가 격돌을 하게 되겠고요.
이어서 박건호 오 단의 자리. 몇 자리 안 남았어요.
이게, 어, 이게 저희가 입단 순서로 지금
네.
네.
추첨을 하고 있는데, 박건호 선수, 심재익 선수.
자, 여기 구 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구 번 한승주 선수 있는 자리.
구 번 한승주 선수. 네.
이제 마지막 한 자리네요. 돌풍 일으키고 있는 심재익 선수의 자리입니다.
네. 요즘 뭐 대세남이죠.
네, 정해져 있는
네.
네.
육 번.
정해져 있지만 추첨을 이렇게 해서 완료를
네.
네.
했습니다.
아, 이상으로 이십육 기 지에스칼텍스배 이제 본선 대진이 나왔는데 도둑이 대리 추첨으로 했는데 원망을 듣지는 않겠죠.
네. 이 두 선수는 좀 원망을 <laughs> 하지 않을까, 송태곤 프로는.
어떨까요?
아니, 저는 일단 다른 선수보다 이원영 선수는 여기 바로 기원에 있었는데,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손이 안 좋아서 대신 추첨해달라고 했는데, 저것보다 안 좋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좀 미안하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네.
이따가 한번 얘기 들어보죠. 좋아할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좋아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자, 오늘 특별히 이제 저희가 대리 추첨으로 진행을 했는데 해설위원들 모셨으니까 좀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세요, 추첨 결과?
어, 일단 본선 시드 네 명과 상위 시드 네 명이 여덟 명이 일단 갈라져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렇게 본다면은 글쎄요, 제가 볼 때는 일단 이십사 강전에서 가장 좀 흥미가 가는 대국이라면은 최철한 허영호 선수의 대국이 가장 좀 흥미가 가지 않나 그렇게 보는데요.
음. 네.
음, 송태곤 해설위원은 어떻게 보시나요?
음, 저도 뭐 바둑 팬분들이 가장 좀 관심 있어하는 대국으로 그 대국을 뽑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뭐 나현 선수와 설현준 선수의 대국도 뭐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박건호 선수와 한승주 선수의 대국도 상당히 좀 관심이 갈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한승주 선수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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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어, 원성진 구단의 상대가 이제 나현 선수와 설현준 선수의 상대가 되는데, 승자가 되는데, 이소영 캐스터 어떻게 누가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오늘 대진 추첨에 가장 많이 언급되는 기사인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어, 뭐 누구를 만나든 뭐 원성진 구단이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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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요새 이긴다?
음,
아, 요새 너무 잘 나가서? 아,
아니요.
아, 아, 그, 뒷얘기가 그 얘기였군요.
누구든 상관없다. 아, 예.
아, 제가 괜한 걸 물었네요.
예.
어차피 뭐 힘든 상대이기 때문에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는 판이 이원도 선수와 이원영 선수의 대국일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개인적으로
음.
네.
너무 그 방송 시간이 길어질 것 같은.
아, 그래요?
제가 볼 때는요,
어, 그렇죠. 이원영 선수 대국은
저 대국은요, 아마 이 지에스 결승까지 다 따져도 제일 오래 걸리는 한 판이 되지 않을까
오.
어, 그러면은
미리 예상을 해봅니다.
아마 담당 해설위원은 정해져 있지 않을까. <laughs>
송태곤 해설위원이 하면 뭐 거의 활용점정이겠군요.
<laughs> 별로 이렇게 하고 싶은 그런 이렇게 매치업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보면은.
그러면 두 분 보시기에 혹시 아, 이 대결은 진짜 모르겠다 이런 판 있으세요?
음.
사실 알만한 판도 별로 없는데요.
다.
이게 다 뭐 만만치 않아서 다 만만치 않아 보여서.
근데 일단 아까 말씀드린 최철한 허용호 선수의 대국, 저 대국도 정말 뭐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둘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네.
박건호 선수, 한승주 선수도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음. 한, 네.
나현, 설현준, 그리고 한상훈, 김세동 선수의 대국도 네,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한상훈 선수와 김세동 선수가 또 퓨처스리그에서 두 선수 모두 엄청나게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아마 좋은 그런 내용 보여줄 것 같아요.
그 바둑도 오래 걸리지 않을까.
네.
네, 그 대국도 이현도 이원현 선수 다음일 것 같아요.
어, 저기
우리 뛸 선수들은 어떤지 직접
아,
오셨네요.
들어볼까요?
네.
지금 이원영 선수 대진표 보셨죠?
네.
송태곤 프로가 뽑은 거거든요.
직접 일- 일단
자, 이쪽으로 모실까요?
이원영 선수
음,
네, 가운데로 모셔볼까요?
거기서, 거기서 이야기하면 안 들려서요. <laughs>
자,
마이크를
마이크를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네.
자, 일단 이원영 선수부터.
아, 네.
어, 들어오셔도 돼요. 이쪽으로. 네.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아, 별로 대진표는 별로 보고 싶지 않은데.
네.
아, 저- 아, 그냥 제가 추첨, 제가 할 걸 그랬어요. 그냥 와가지고 이왕 있는 김인데. 아, 그- 근데 좀 잘 안 섞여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좀, 뭔가 좀, 그냥 지- 진서한테 좀 좋은 일이긴 하죠. 근데 뭐 이제 저는 뭐 사실 뭐 첫판 또 따로 상대가 정해져 있고 또 제 상대 또 제가 또 약간 좀 버거운 상대이기 때문에 일단 뭐 첫 판 일단 최선을 다하고 두 번째 판은 뭐 그냥 나중에 생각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뭐 이 바둑이 제일 오래 걸릴 것이다라는 지금 얘기가 <laughs> 돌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음, 음, 예,
다른 판 열심히 찾고 계시죠 지금.
아무리 봐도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그런 그런 것 같긴 하네요.
진짜
<laughs> 어,
한상훈 김세동 판을 좀 보고 있나요?
네, 이쪽도 약간 끈질긴 선수들 있고.
만만치 않을 것이다.
네.
네.
이원영 선수, 이원도 선수와 상대 전적 혹시 알고 있나요?
가장 최근에 제가 졌었던 거는 기억이 나요. 제가 그때
아,
음.
군복무 하고 있었는데 한번 기회가 돼가지고 나갔던 적이 있는데 그때 한번 혼난 적이 있어가지고 뭐 비슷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상대 전적 비슷했던 것 같고
네.
자, 대진표 이제 그만 보시고요.
예. 아, 뭐 재추첨 이런 건 없죠.
본다고 바뀌지 않으니까 앞쪽을 보고. 네.
아까 어, 처음에 막 계속 네.
없어요. 앞장구리. 자, 앞쪽을 보시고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음, 일단 제가 뭐 대진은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데 뭐 일단 제가 이 시합 하나 남았으니까 좀 준비 잘 해가지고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또 큰 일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네.
네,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안성준 선수도 자, 저희가 모셨는데요.
네네.
어떤가요? 최철한 허영호 선수를 누가 뽑았죠?
한 명씩 뽑았어요.
네.
네.
아, 네.
네, 맨 처음에 이제 두 명이 철환 형이랑 영호 형이었는데 둘 다 저쪽으로 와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고요. <laughs> 네, 그 상대 전적도 좀 밀려 있고 철환 형한테는 또 갚을 것도 있는데 네, 이번에 누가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누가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좀 철환 형한테 좀 빛이 많아가지고 좀 갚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강해서 철환 형이 좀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안성준 선수 각오도 강렬하게 한번 남겨주시죠.
네네. 어, 지에스 이제 오랜만에 올라왔는데 제가 이제 올해 킥스팀 주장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또 지에스랑 또 관련이 있고 하니까 이번 대회에서 우승 도전하겠습니다. 네.
네, 좋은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마이크 하나로 진행이 돼서 이게 소리가 다 들어갔을지가 걱정이 좀 되네요.
어, 그러네요.
네.
네.
그리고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면은요, 안성준 선수가 아마 내년에는 이 이십칠 기 때는 본선 시드를 받을 것 같아요.
어, 미리 정해져
어.
주최 측, 주최
있나요?
오,
측 시드를 받을 것 같아요.
아.
아, 뭐 <laughs> 디펜딩 챔피언으로서도 함께 할 수도
펠레의 저주에 걸려.
아, 네,
있으니까,
아.
저는
후원사
그쵸?
그,
<laughs>
시드 말고, 네.
꼭 후원서 시드 안 받아도.
네.
네, 그렇죠.
랭킹,
사 강 올라가면 또,
전개 시드를, 네.
네, 정기 시드를 받아서 다른 팀, 그, 저희 팀 선수가 한 명이 더 받았으면 하는, 네, 그런,
아, 그럼 내년에 후원사 시드는 없던 얘기로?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니고,
이거 다 녹화되고 있거든요.
이거 마이크, 네.
제가 사 강 이상까지 올라가겠다. 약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 네.
장난이었고요. 네, 좋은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뭐 좋은 소식도 안성준 선수가 왔다가 듣고 가는데요. 어떨까요? 좀 매년 지에스 칼텍스배가 항상 다크호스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두 분이 보시기에 이 선수가 올해는 좀 다크호스가 될 것 같다라는 선수가 있으면은 좀 꼽아주시죠.
그래서 이 이십오 기 때는 사실 뭐 이 막 신인이 이렇게 올라와서 백현우 선수가 지난해 이제 올라와서 팔 강까지 진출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음. 네.
올해는 그렇게 신인은 없어요, 지금 현재.
음.
그런데 사실 최근에 어떻게 보면 가장 뭐 뜨거운 선수라면 또 이창석 선수가 되겠고요. 저 선수가 어느 정도까지 성적을 낼지 그 부분도 상당히 궁금하고요.
음. 네.
어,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이창석 선수가 어느 정도까지 성적을 내느냐. 그리고 심재익 선수도 최근에 상당히 좋거든요.
네.
저 선수, 저 두 명 선수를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송태곤 해설위원 한 말씀.
아, 그 두 명을 그렇게 다 이야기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없나요, 더 이상은?
<laughs> 일단 뭐 가장 좀 핫한 선수들은 아무래도 이야기 지금 해주신 이창석 선수랑 심재익 선수가 눈에 띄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 나이대 선수들이 요새 갑자기 또 다시 좀 잘 이겨요.
음.
그래서 백홍석 선수나 뭐 허영호 선수나 제 친구들인데, 어, 특히 뭐 백홍석 선수 요즘에 뭐 신진서 선수도 꺾고 변상일 선수도 꺾고 이번에도 대진 보니까 지금 전영규 선수 꺾으면은 또 만날 수도 있거든요.
네. 음.
어,
그래서 그런 매치가 돼도 재밌겠다. 그러니까 백홍석 선수가 음, 좀 요즘 내용이면 좀 다크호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그러면 결승에 오를 두 선수도 한번 예상을 해볼까요?
일단 아무래도요, 신진서 선수를 뺄 수는 없잖아요.
<laughs>
이 선수 지금 뭐 삼 연패 중이고 지난해 정말 뭐 엄청난 기록까지 세웠거든요.
네.
신진서 선수가 일단은 좌측편에서 본다면은 가장 좀, 어, 결승에 진출할 확률이 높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요.
네.
그 다음 선수라면은 또 반대쪽은 박정환 선수가 일단 상당히 좀 유리할 것 같고요.
음. 음. 네.
근데 박정환 선수는 원성진 선수의 벽을 한번 넘어야 돼서, 네.
아, 그런가요?
아, 뭐 커피 한 잔 얻어 먹었나요?
그러면은 <laughs>
<laughs> 오기 전에? 네.
끝나고 모시겠습니다.
끝나고.
아, 끝나고.
<laughs>
네.
일단 그러면은 결승은 너무 좀 이렇게 범위가 넓으니까요. 한 사 강 정도까지 일단 예상을 한번 해볼까요?
아, 저희
어, 네.
네 명 정도 한번 뽑아볼까요?
매년 이 누가 올라올지 이런 내기를 했었잖아요.
네. 또 아무래도 뭐 신진서 선수는 뭐 빼놓을 수가 <laughs> 없을
그럼
음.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도 김지석 선수랑 안성준 선수가 랭킹 시드인데 어, 여기부터 어렵네요.
한 명을 뽑아야 돼요.
저는 그래도 아까 그래도 좀 직접, 직접 여기 온 안성준 선수를 <laughs>
음. 뒤쪽에서는요?
김하선이 누구를?
아, 제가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어, 저는 박정환 선수가 그런데 지에스 칼텍스배에서 그렇게 좀 좋은 성적을 내지는 못했어요.
음. 별로 기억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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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름으로만 본다면 박정환 선수와
음.
원성진 선수를 빼, 빼야겠는데요. <laughs> 근데 박정환 선수와 일단 변상일 선수가 좀 유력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보고요.
음. 네.
음, 일단 그 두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송태곤 해설위원.
저는, 저는 강동윤 선수가 작년에 사 강에서 아쉽게 졌었잖아요. 그래서 강동윤 선수를 물론 뭐 다 센데 강동윤 선수랑 이렇게 끝나고 어디 <laughs> 소고기 뭐 어떻게 저녁이 어떻게
네. 소고기?
원성진 구단이 지에스 칼텍스배 한번 우승한 적이.
아, 원성진 선수가 요즘 뭐 리그 전승이 괜히 했겠어요.
네.
예.
네.
한번 이번에 다크호스로, 어, 다크호스도 싫어할까요? 다크호스, 다크호스라는 단어?
다크호스는 아니지 않나요?
예.
아, 다 코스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럼 뭐 원성진 구단이 한번 뭐 일을 좀 내보지 않을까.
음.
예.
그 제가 왼쪽 부분은 아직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네.
왼쪽 부분은 저는 신진서 선수와 안성준 선수가 사실 올해 이제 지에스 칼텍스 팀 주장을 맡았는데, 김지석 선수도 한 삼 년 동안 지에스 칼텍스 팀 주장을 맡았거든요.
음. 네.
식스팀.
근데 이 김지석 선수가 또 지에스 칼텍스배에서는 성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맞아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신진서 선수와 김지석 선수에게 표를 걸겠습니다.
그러면 신진서, 김지석, 박정환, 변상일.
변상일.
송태곤 해설위원은 신진서, 안성준, 원성진?
강동윤.
일단 뭐 <laughs> 그렇게, 그렇게 가죠 뭐.
아, 왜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어려, 어렵게 이렇게 <laughs> 선택을 하시네요.
<laughs> 아, 어, 원성진 선수랑
<laughs>
원성진, 강동윤.
강동윤 선수. 예.
근데 이거 못 맞히면은요, 나중에
네.
뭐 있나요?
큰 뭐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성진이 형이 잘하겠죠? 요즘, 예.
이, 이것만 보고 열심히 공부하게끔.
어. 아, 네. 집에서 좀 잘 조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네.
네, 그나저나 이제 저희가 이제 사월 일일부터 이제 중계를 하게 되는데, 어, 가장 좀 중계를 하고 싶은 판이 개인적으로 다 있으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음.
이 판 정말 재밌겠다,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판들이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우리 김영환 구단께서
근데 다 뭐 비슷비슷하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어, 한승주 선수와 박건호 선수 초대국도 상당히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바둑만큼은 중계를 하고 싶다.
일단 한 판만 뽑는다면 저는 저 판을 뽑겠습니다.
네.
우리 송태곤 위원은 이원도 이원영 선수판 해야 되실 것 같은데.
아, 아, 저 그냥 해야 한, 아, 일단 뭐 그거는 뭐 한다고 하죠 뭐. <laughs> 아, 글쎄요.
이소영 캐스터랑 하는 걸로. 네.
어떤, 아직은 랭킹 그 상위자가 바로 이십사 강에 이제 두질 않아서 딱 이렇다, 아, 정말 빅매치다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뭐 눈길이 가는 거는 뭐 처음에 이야기했었던 대국들, 뭐 최철한 선수나 허영호 선수 대국이나 나현 선수나 서현준 선수 대국. 근데 그 이름값으로는 그 정도는 안 되는데 그래도 김진희, 심재익, 네, 그 대국이 내용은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네.
왜냐하면 김진희 선수가 굉장히 톡톡 튀는 바둑을 보여주는데 심재익 선수는 또 약간 반대로 침착하게 두면서 요즘에 굉장히 핫한 기사이기
음. 네.
네.
때문에 그 이름값 위에 굉장히 그 높은 퀄리티의 바둑을 보여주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자, 아까 김영환 해설위원께서는 좀 중급자를 배려하는 해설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송태곤 프로는 또 올해 처음이잖아요.
네.
어떤 분위기로 좀 해설을 하실 건지도 말씀해 주시죠.
어, 안경을 쓰고 왔잖아요.
네.
좀 지적인 이미지로 좀 병, 좀 더 조근조근 좀 설명을 잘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올해는 반집 승부는 좀 저 없을 때 하는 걸로. 네.
아, 아니, 점점 캐스터분들이 저를 좀 싫어하시는 것 같고, 예. 피디분들도 제가 하는 날을 좀 피하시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도 사실 좋지가 않아서 좀 이미지 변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이제 해설위원 두 분 모시고 저희가 대진 추첨도 하고 유튜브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아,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어떠셨나요? <laughs>
글쎄 아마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 뭐 이 목소리가 잘 들어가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네.
네.
아마 좀 그래도 좀 참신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대진표라는 게 이제 다 결과가 나오고 난 다음에 그냥 이렇게 이름만 쭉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뭐 선수들마다 이렇게 비교도 해보고 이랬기 때문에 아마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조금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좀 소통을 하면서 하고 싶었는데 이 라이브라는 게 어, 소문이 많이 안 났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아쉬움이 남는데 한 바둑 팬분께서 어, 이렇게 라이브로 하니까 좋네요.
네.
본선 대국 중에도 긴 대국이다 보니까 중계진들께서 그 시간 동안 유튜브 채팅창을 보면서 같이 소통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댓글에 전 경기 방송대국이냐고. 아, 네. 전 경기 방송이 됩니다. 모두 한 판 한 판 저희가 중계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사월 일일 목요일이 첫 방송이고요.
네.
네.
사월 이일 금요일 목, 매주 목금
음.
오, 오후 한 시.
한 시에 네, 시작합니다.
네. 어떻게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니, 없는데요? <laughs> 네.
<laughs> 귀엽게 대답을.
네. 자, 그러면 저희가 대진 추첨도 마쳐, 마쳤고 좀 예상도 해봤고 이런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제 더 자세한 얘기도 더 흥미진진한 얘기들 준비해서 저희가 사월 일일 첫 방에서, 첫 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금요일 오후 한 시에 꼭 함께 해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이렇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할까요?
이런가요?
<laughs> 유튜브 방송을 해본 적이 없어서.
카메라가 너무 많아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느, 어느 카메라인지도 모르겠고.
방송할 때보다도 많아가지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서야 글이 조금씩 올라.